이거 인장이고요.
네.
어디서 갖고 오세요?
네.
어디서 갖고 오세요?
<laughs> 공수를 어디서 했나?
아, 참. 일단 선대 작업장에서도 뭐 새거 주고 바꿔오기도 하고 이전에 제가 쓰던 재료들도 있고 하고 또 주변에 보물상도 다 돌아다니고 <laughs> 그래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가다가 그러니까 저하고 만남이 되는 거죠. 그 재료 자체가 아 이거 뭔가에 대한 어떤 이야기, 내 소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나를 가져가 달라는 어떤.
생각하는 사람처럼 큰 스케일의 그런 조각품 그런 게 조각이라고 생각하고 봤다가 이제 이런 조그맣게 저렇게 이렇게 그런 걸 아, 이런 식으로도 이렇게 작업을 하는가 보다 생각이 이제 그런 걸 보면서 되게 신기했었는데 선생님 외에 다른 사람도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어떤 작가를 혹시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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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조각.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보셨으면 좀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저도
저도 있나 싶어갖고
예.
있으면은
그냥 망치에 자루에 이제 배 볼록하게 했던 그런 건 있는데, 예, 근데 이런 식으로 조각을 해서 표현한 거는 예, 없었습니다.
있다. 임신한 망치라고.
근데 보면은 작품 하나하나에 뭔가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하나하나씩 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것 중에서 그래도 이렇게 요거를 뽑아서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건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laughs> 이건 좀 웃긴 그냥 굉장히 웃긴 것 같아요.
네.
아니 작품 팔린 것 중에 비방이라는 거. 근데 제가 고스톱을 못 쳐서 잘 모르지만 맨 처음에 비방이라 그러면 이게 제목이 비방이 뭐지?
네. 네. 네.
막 그러다가 본인 색깔 보고 빨간색 막
<laughs> 예. 예.
화투야.
보라색 막 아 화투 그거구나 해서 저거 산 사람 혹시 아실까요? 그래서 산 사람이 혹시 <laughs> 그런 고스톱을
예.
화투를 좋아해서 아,
굉장히 즐겨하는 사람인지 그래서 좋아해서 저거 산 건지 그냥 무슨 그냥 생각이 들어서.
맞.
그리고 또 작품들 보면은 저런 저게 뭐였지? 천사의 날개인가?
네네.
비방인 건가?
네.
저런 거하고는 어떤 성격상 좀 달라 보여서 마찬가지로 그 옆에 있는 저기도 얼굴 하나 달랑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그렇고 좀 저런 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듣고 싶거든요.
네네. 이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또 다르게 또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뭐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방법들 자체가. 이제 제가 하나하나 또 찾아가는 그 과정이고 지금 현재 저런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시 여기에 정해지고 그 한 5일 어떤 일, 뭐 며칠 남겨놓고 작업을 했었던 거거든요. 이제 이미지를 뭔가 좀 새로운 걸 좀 하고 싶다. 이 이미지인데 어떤 다른 거를 찾아 나가는 어떤 단계에서 이제 작업이 나왔던 작업입니다. 제 작업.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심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작업인데, 뭐 마음 정말 저기 여성적인 도구, 어머니들이 예전에 다듬이를 두드리면서 뭐 집안의 일이라든지 아니면 남편을 어떤 사모하는 마음으로서 이렇게 그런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호미 같은 것도 그렇고 이제 여성적인 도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남성적인 도구라면 이제 망치가 된다면은 저기는 정말 마음을 어떻게 끄집어내지 않으면은 어머니의 마음으로서 바다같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다스리지 않으면 저 도구에서는 전혀 어울리질 수가 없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 그리고 이런 양초 이런 작업들은 어떤 뭐 서사적인 이야기, 좀 이런 뭐 요새 촛불 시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부분에 이제 꺼진 불이지만 꺼진 초지만 그게 이제 한 사람인데 호룬을 이렇게 부르는데 이제 정말 고함 쳐가지고 메아리 치고 싶은 어떤 그런 부분에 사회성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도 있고, 보면 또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시각으로도 또 봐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제가 담고 싶은 생각들은 그런 있다.
정치적인 그런 현안이라던가 정치적인 색깔 그런 거에서 영감을 얻어서 작품을 만드는 경우도 많으세요.
네. 네. 부분적으로 몇 가지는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그리고 주는 이전에 이제 굉장히 저 이야기들, 서정적인 부분, 그리고 시적인 어떤 내 이야기들, 주변 이야기들, 일기 적듯이, 감성의 일기 적듯이 그렇게 작업이 되었다면은, 어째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싶다. 미술의, 예술의 어떤 저 글로 쓸 수 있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매체 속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조각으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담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죠. 또 뭐 고뇌나 고독이나 이런 고독도 여성이 쓰는 어떤 빨래방망이지 않습니까? 정말 어머니의 마음. 정말 나도 저 작업을 하면서 진짜 아까 말씀하시던데 하기사님 그거는 진짜 도 닦는 <laughs> 기분으로 하면 이래 앉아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툴 작업을 하면서 돋보기 보면서 이건 작업은 정말 내가 혼자 하는 거구나. 근데 전시를 하고 이렇게 할 때는 정말 주변이 와가지고 요번 전시하면서 이제 뭐 아트 메신저에서 많이 도와줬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혼자 가지만 또 같이 갈 수 있는 부분, 그런 작업은 혼자 한다 하는 부분.
다 함께 갈 수 있는 부분들을 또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 나가는 것도 네, 제가 소통해야 되겠죠.
고독하기 때문에 날고 싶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그냥 불안한 제 현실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음이죠. 제 작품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지금은 이제 얼마 전에 작업했었던 작업인데, 이걸 하면서 준비를 하면서 정신은 막바지에 달해져 있고 이제 날짜는 다가오는데 그냥 그 불안한 마음 있지 않습니까? 어디 이런 공간에 나를 비추는 정말 거울에 저를 비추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일 건데, 내 자신 지금 뭘 하고 있는가, 그런 행위 자체, 그리고 내가 쫓기지 않나. 사실 한 달이 더 여유가 있든 두 달이 더 여유가 있든 내나 이 자리에 왔을 때는 똑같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물론 정리는 조금은 할 수 있어도 그런 불안한 어떤 제 마음이 저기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서 작업하게 됐습니다.
이 페인팅뿐만이 아니라 풀밭 하셨는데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래서 이거 재밌다 <laughs> 그랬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만들게 되셨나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초원, 네. 그 여행 갔을 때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그 스페인 이런 데 큰 파크 보고 보면서 내가 이제 여행 가방 하나 메고 탁 바라봤을 때 그런 느낌은 이제 뭐 향수라 해야 됩니까? 네. 그런 지금도 사실 전시 끝나면 여행 가고 싶은 그런 <laughs> 마음이거든요.
작은 곳에다가 어떤 조각이라든지 조형물이 나온다면 그건 예술이 아니고 좀 더 크고 어떻게 보면 그 이펙트 있는 그게 부피로 다가오는 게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차후에
네.
이거는 배제를 못하는 게 작품을 의뢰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판매가 아닌 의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예를 들면 환경 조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예.
건물이라든지 어떤 공원에 망치라든지 혹시 이거를 좀 더 크게 해서 어떤 이야기를 좀 담아주시면 좋겠다라는 제의를 받으신다면.
네네. 네. 뭐 생각은 거기까지는 안 가봤고요. 뭐 어떤 내 작품이 어떤 공간에 쓰여진다는 거에 대해서는 뭐 나쁠 건 아닌 것 같고, 그거에 대해서 뭐 시민들이 볼거리가 정말 그걸 보면서 더 정말 갤러리가 아닌 어떤 야외 공간에서 더 많은 이들이
볼 수 있어.
같이 볼 수 있으면은 그 또한 즐겁지 않겠나. 저도 작가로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뭐 주변인들도 그걸 보면서 행복하고 기쁘면은 서로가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